비씨의 오십 퍼센트의 인구가 항상 있는 곳. 이 강가.
왜? <laughs> 좀 치나 보네. 우와, 제가 물수제비 더 잘하는데. 안녕하세요, 메가입니다. 지금 지지를 따라가고 있는데요. 지지는 어디로 갈지 모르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잘 따라가야 됩니다. 그리고 지지는 발걸음이 좀 느려요.
티엠아이야, 티엠아이.
지금 티엠아이. 지금 티엠아이 말한다고 또, 음, 뭐라고 하네요. 지지는 항상 세월을 낚고 있습니다. 처음에 들었을 땐 저 세월 낚는다는 게 뭔지 몰랐는데 옆에 조금 있으니까 진짜 세월이 뭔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.
그럴 수 있어. 아직 여기서 한 몇 개월간 더 있을 거니까.
음.
여기가 진짜 비씨의 오십 퍼센트의 인구가 항상 있는 곳. 이 강가.
학교 갈 준비 한 얼마나 걸리시나요? 저는 한 삼십 분?
나도 비슷해.
음.
삼십 분. 머리 감는 것 때문에.
머리 감는 게 그렇게 오래 걸려?
아니, 그냥 그 중에서 거의 크게 차지하는 부분.
아, 가장 많이 차지하는. 어.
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.
음.
너보다 빠를 거야.
아, 그치. 나는 머리카락이 기니까.
어. 근데 난 곧 따라갈 걸, 너.
<laughs>
<laughs> 너 좀 자르고 나는 몇 개월 기르면 돼.
몇 개월 뒤면 이제 단발머리 하는 거야? 우리 그러면 걸어다니면 되게 자매처럼 보는 거 아니야?
그치?
자매님.
뭔 자매님이야 갑자기. <laughs>
<laughs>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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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
오! 들어갔다 막 음식을 뭐 찾아서 먹나 봐.
음, 사냥하는 건가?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죠?
목적지가 없지.
오, 왜 목적지가 없나요?
비씨의 모든 걸 봤으니까.
<laughs> 맞습니다.
아, 뻥이고요. 아직 볼 게 많은데 아직 못 찾은 거지. 어.
음, 어, 저기 반대편도 가보자. 맨날 이쪽 편에만 있었잖아.
반대편?
어, 반대편은 한 번도 안 가봤잖아.
여기, 바-, 여기 반대편보다 쭉쭉 끝에 있잖아.
어.
그 약간 언덕.
음.
거기 가고 싶은데.
거기로 갈까, 그러면?
지금?
지금? 가능?
꽤 먼데?
꽤 멀어?
갈까?
가면 되지.
진짜 예쁜 그림 같은 언덕에 막 집들이 있는데 그쪽을 한번 가보려고. 좀 멀어요, 근데. 아마 이쪽으로 한 오 킬로미터 되나?
오 킬로미터?
그 정도 될 것 같아, 최소한.
음. 근데 모래가 되게 촉촉한 모래다. 되게 하얀 색깔 뽀송뽀송 모래.
오, 똥 밟지 마.
뭐라고?
항상 똥은 조, 조심해야 돼.
아, 똥.
왜? <laughs>
오케이, go go go.
할 수 있어? 잘해? 좀 쳐?
아, 말로 안 하겠어.
좀 쳐? 좀 치나 보네. 돌 어떤 걸로 해? 막 납작한 걸로 해? 아니면 동글동글한 걸로 해?
납작하고 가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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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
응. 납작하고 가늘게?
어, 납작하고 가는 가늘 뭐 한국말 뭐야? <laughs>
<laughs>
가늘 가늘 기늘긴?
가는.
가늘한 가늘한 돌.
응, 가늘한. <laughs>
가늘한 돌이 어 이게 완벽해.
인가?
던져서 여기 사람들 맞히면 어때?
아, 그렇게까지 멀리 날아가?
아니, 괜한 걱정이야.
<laughs> 자, 지금 지지는 물수제비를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 응?
취소.
<laughs>
다 편집해.
다 편집. 그렇다. 물수, 물수제비.
통편집해야 돼.
칠 번.
말세이는 어디 쪽인지 알지?
어, 남쪽.
남쪽, 맞아. 그러면은 비시는 어디야? <laughs>
비씨도 남쪽이지 않아?
틀렸어.
비상이야?
비시는 딱 중앙에 있어. 프랑스의 딱 중앙.
어, 응.
정확히.
정확히.
그 말은 즉슨 우리는 프랑스의 중심에 있다.
아, <laughs> 핵심.
핵심이다. 그 말이지.
음, 근데 보통 핵심은 수도에다 갖다 붙이지 않아?
우리가 있는 곳은 핵심이야.
핵심이야?
또 만약에 전쟁이 일어난다?
응.
우리는 중앙에 있어서 마지막에 죽어.
<laughs> 아니, 근데 밑에서 쳐들어올지 위에서 쳐들어올지 모르잖아.
그러니까 중앙에 있으니까 유리하지.
아, 그런 거야?
어, 막 기습 공격이라도 우리는 괜찮아. 더 이제 중앙에 있으니까.
근데 막 하늘에서 날아와서 중앙에 공격하면 어떡해?
아, 뭐 그렇게까지야.
<laughs>
적당히 상상하자.
적당 먼저 그렇게 예시를 내놓고 지금 이런다고?
<laughs>
<laughs> 아이에스티피 진짜.
뭐 아이에스티피가 최악의 유형이야 뭐야? 맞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왜 이렇게 크게 웃지?
<laughs>
<laughs> 하하하하. 그러면 그 파리에 있는 region은 알아? 어떤 region이라는 거?
어떤 이름이야?
이 작은 region이야. 아마 제일 작은 region일 거야.
응.
일드프랑스.
아,
굉장히 단순해 생각보다. 막 Grand Ouest 그럼 그냥 제일 큰 region인데 동쪽에 있다 이거고, 심플하게 지은 거 몇 개 있는데 중앙에 있는 거 몇 개는 좀 복잡해서 나 이름을 못 <laughs> 외울 수도 없겠어 솔직히.
응. 아, <laughs> 응. 음. <laughs> 예, 우리나라는 단순하잖아. 지역명 하나씩 따서 앞글자로 부르고.
맞아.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졌어.
맞아.
왜 산속에 있는 느낌이야.
<laughs>
오,
우와, 제가 물수제비 더 잘하는데. 응?
자연 그 자체.
응. 응?
방금 캐치 못했어?
뭐?
자연 그 자체.
자연 그 자체.
잡채.
어! <laughs> 그걸 왜 강조하는 거야? <laughs>
엠지들이 하는 유행이야. 내가 만든 거 아니야.
엠지들 한 자연 그 자체?
어.
어, 아, 거기선 그렇게 표현을 하는구나.
어, 너 엠지들한테 뭐라 하는 거야, 지금?
아니, 아니, 그,
너의 세대를 모욕하는 거야? 뒤에, 뒤에.
아니, 우리 같은 세대이기는 한데, 그 세대 격차가 좀 나지 않나?
오호.
<laughs>
길 좀 무섭게 해놨네.
밤에 오면 진짜 무섭겠다.
마다가스카. 마다가스카도 나중에 가고 싶은데.
음.
거기도 다 불어하잖아.
아, 진짜?
어, 아프리카의 남쪽에 있는 섬이야.
음.
거기에 제일 유명한 게 바오밥 트리.
바오밥나무 어린 왕자에 나오는 거.
어, 맞아.
어?
쪽 언덕 쪽 위로 가려고 하는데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. 아니, 왼쪽으로 가는 길이 없네. 근데 내가 항상 말했듯이 실패는 성공의 일부다.
응. <laughs> 다 경험하는 거지 뭐. 어, 근데 저 가까이 보인다. 저거 맨날 멀리서 본 언덕인데.
그치? 넘어간 게 없어?
응.
진짜 넘어가야 했었어.
넘어가려면은 어, 진작 넘어가야 됐어, 진짜. 어, 맞,
알았어, 돌아가자. 사실 저희는 거의 한 시간, 한 시간 반 동안 언덕을 가려고 그냥 보이는 대로 갔거든요.
응.
그게 아닌 것 같아요.
맞아요.
우리는 어디 어디로 갔지?
우리 가다가 갑자기 기찻길 나오고 막힌 길 나오고 주차장 나오고.
다음에는 구글 Maps 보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
응.
그게 맞는 것 같아. 오늘은 to be continue or not.
We're not. 다음 기회에.
Bye bye. Au revoir.